그럼 진입광장에서부터 한 바퀴 돌아볼까요? 가는 길 근처에 삼각산 탑이 있습니다. 바깥쪽 근처로도 걸어볼까요? 이 근처에는 배드민턴장이 있습니다. 좀 더 걸어보면 넓은 야외 씨름장도 있습니다. 중간중간에 쉬어가는 벤치도 많습니다. 다목적으로 이용 가능한 넓은 예술마당이 보이네요. 다시 진입광장의 근처로 돌아왔습니다. 진입광장 쪽 근처에도 여러 시설이 있습니다. 어린이 놀이터와 생태 연못입니다. 공원 외곽 쪽으로 가면 코스가 하나 더 있는데요. 바닥에 있는 파란 선을 따라 반려견과 함께 산책이 가능한 코스입니다. 그리고 밤에는 감성적인 조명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상 솔밭공원 산책을 마칩니다.